여기 영가문의 후계자가 대사제 시험을 준비 중입니다.
우리 아가씨 무서워서 울고 계신 건 아니려나?
영가문과 적가문, 이 두 가문에서 대사제가 되기 위한 경연을 펼칩니다.
뭐라고? 아니, 아가씨께서 처리하실 거다.
좋은 승부 해보자고.
자들은 들으라. 세 가지 시험을 통과하여 비파 인장을 완성하면 만민의 공경을 받는 대사부의 길이 열리리라. 시작하겠다.
객잔을 한 바퀴 돌아 객주의 방으로 돌아오라.
시험은 시작되었습니다. 적가문 호동의 방해로 영가문의 후계자는 위기를 맞이하지만 갈고 닦은 실력으로 위기를 헤쳐나갑니다. 반칙만 하던 호동, 그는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어, 어, 아! 자, 잠깐, 날 올려줘.
호동은 영가문 후계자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내 체면이.
잠깐 고민을 하긴 하지만 이제껏 당한 게 있으니 가볍게 걷어차줍니다.
아, 왜, 왜 그래? 너 정정당당한 친구잖아. 감히 이런 모욕을 주지 않을 거야.
이윽고 대회장에 도착했지만 대회장에는 문밖까지 수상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이 싸움의 승자는 나야. 뭐야 저건?
악마가 어떻게 여기에?
저건 첫 번째 시험의 인장. 이 악마, 그거 당장 이리 내놓지 못해!
누가 이 인장의 주인이지?
어서 내놔! 내 거라고!
어머, 네가? <laughs> 내가 좀 도와줄까?
호동을 이용해 소환된 악마를 겨우 처치한 영가문 후계자.
자식의 엄살은?
무슨 짓이야?
어머나, 박력이 넘치는 오빠네. 이럴 시간 있어? 남은 시험의 인장들을 모아야지.
뭔 참견이야? 어서 썩 꺼지지 못해!
내 도움이 필요해질 거야. 또 보자고.
악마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대회장을 떠났습니다.
이겼으면 됐어. 승부에 비겁한 게 어딨어. 이 시험은 내 승리라고!
마을에 악마에 대한 소문은 순식간에 퍼집니다.
악마였어?
그 얘기 들었어? 시험에 악마가 나타났대.
부인의 수치다!
델파이는 대사부 웨이의 고향이야. 악마가 나올 리가. 어.
이야기는 들었다. 악마가 시험에 개입하다니 큰일이구나. 부정한 자의 승리는 애니츠의 재앙을 불러올 뿐.
피안의 말을 듣고 영가문 후계자는 두 번째 인장을 찾아 나섭니다.
뭐 저래?
마을에는 적가문 일당이 무력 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그냥 보고 지나칠 수 없는 영가문 후계자는 마을 사람들을 도와주고 두 번째 인장을 찾아 나섭니다. 기루에 도착하자마자 홍이를 만나게 되는데요.
연가문 아가씨? 세상에, 가디언이 보호하셨네. 아가씨, 저희 좀 도와주세요.
호동을 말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야래양 나오라 그래, 야래양! 야래양보다 네가 예쁘냐? <laughs> 그럼 이 홍옥비녀는 네가 가져라. <laughs> 너도 놀러 온 거야? 뭐야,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착한 척하기는. 너 건방져? 얘들아, 뭐하냐? 아가씨랑 좀 놀아드려라!
무력 행사를 하는 호동의 부하들을 삼 배속으로 때려줍니다.
숨겨진 두 번째 인장을 찾아라. 인의로운 자에게 길이 열리리라.
곤란한 이들을 외면하지 않는 그 의로운 모습 잘 지켜보았다. 그대의 출중한 무예와 자애로운 성품은 대사부로서 부족함이 없구나. 두 번째 시험의 승리자는 그대다.
뭐야? 누구 마음대로 시험이 끝나? 내가 승리자야. 내가 대사부라고!
내가 필요할 거라 했잖아.
아니, 저건?
승리를 원해?
아, 당연하지!
대사부 시험에서 이게 무슨 짓이냐?
그럼 시험을 끝내러 가볼까?
악마라니, 정말 어리석은 자로구나. 어찌 악마와 손을 잡고 대사부의 자리를 얻으려 한단 말이냐?
악마에게 힘을 빌린 호동을 막기 위해 관청으로 이동하라는 여래양. 즉시 관청으로 이동해봅니다. 문 밖에 어두운 기운이 흘러넘치고 있는데요.
수령 건과 대련하여 승리하라.
시험은 이미 끝나 있었습니다.
마지막 시험이 끝나버렸네.
대련을 신청하는 호동.
다 걸고 한판 하자.
너무도 나쁜 놈이기에 오 배속으로 때려줍니다.
저런 멍청한!
악마는 호동의 힘을 폭주시켜 영가문 후계자의 마지막 인장까지 챙기게 됩니다.
<laughs> 이게 바로 가디언의 비파. 돌아올 대사부 호동을 기대하라고!
네 덕분에 나도 애니츠의 가디언을 구경하겠는걸. 자, 가자고. <laughs> 군주님께 큰 선물을 바칠 수 있겠어.
어서 도망치라고! 대사부 시험의 악마라니.
적가문 공자가 악마에 들렸다!
눈빛 봤어? 호동이 악마와 함께 떠났다는 게 사실이야?
거울 계곡으로 간 모양인데.
호동을 막기 위해 거울 계곡으로 가는 영가문 후계자.
거기 가는 소녀야, 이리로 오거라. 보아하니 거울 계곡으로 가는 모양이로구나. 지금 그 길은 바위로 막혀있다.
이름 모를 격투가에게 가르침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거친 마음을 드러내고 있으니 동물들이 경계하는 게 아니냐. 어설픈 방법이구나. 그래도 생각하여 마음을 얻으려 노력한 것이 보였다.
어량, 이렇게 수령.
가디언을 지키는 자들이 이렇게 나약해서 어쩌니? 이 봉인석은 도사님들 내공으로는 안 되겠는걸.
도사들의 힘을 받아 영가문 후계자는 더욱더 앞으로 나아갑니다.
미력이나마 보태겠습니다.
그대 안의 힘이 깨어날 수 있도록.
이건 내 마지막 내공이라고.
자, 어서 시작해.
왜 저런 짐승을 깨워야 대사부라는 거야? 어, 네가 여길? 늦었어. 난 가디언을 불러낼 거다.
야! 왜 날 거부하는 거야? 난 대사부라고!
이 다음은 나에게 맡기고 저 녀석부터 처리해!
명령하지 마. 너도 방해하지 말라고!
가디언은 호동을 거부했고 악마는 억지로 가디언을 깨우려 합니다.
멍청이! 꼬맹이 하나 처리 못하고! 이미 늦었어. 가디언은 불같이 화가 났거든. 내가 심어둔 분노가 곧 가디언을 지배할 거야. 그때까지 날 놀아보는 게 어때?
악마 역시 가볍게 패줍니다.
오래 걸렸지만 드디어 찾았다. 악마들에게 상처 입은 자들을 어루만지며 전란의 시대를 헤쳐나갈 영웅. 새로운 대사부는 빛의 길을 따라 더 넓은 곳으로 나아가라. 그대 암운을 가르는 빛이 되어 이 땅에 돌아오는 날, 기다렸던 오랜 벗으로 그대를 맞이하리라.
야, 빛의 길을 걸어갈 진정한 대사부의 후예가 나타났군요.
그렇게 영가문의 후계자, 아니 대사제는 빛의 길로 걸어갑니다.